집에 오면 다리가 항상 퉁퉁 부어있는 경험 해보지 않으셨나요?
Oh, I, I get chills when I see your face. And when you smile, you, you make my heart race. Oh, I, I go crazy when you walk my way. So just stop right there and come make my day.
안녕하세요. DoHajiTV의 디자이너 DoHaji입니다. 많은 분들이 슈즈를 추천해주세요 하는 댓글들이 정말 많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동안 준비하지 못했던 건 제가 신발에 좀 실패가 많았어서 소개해드리기가 좀 부담스러웠어요. 제가 남들보다 발이 좀 못생기고 불편한 발을 가지고 있어서 편한 신발을 찾기가 늘 힘들더라고요. 그래도 신발은 정말 패션의 완성이라고 할 만큼 중요한 아이템이잖아요. 특히 겨울에 부츠 고르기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옷이 두껍다 보니 긴 시간 앉아있거나 걸어다니다 보면 다리가 여름보다 잘 부어서 집에 오면 다리가 항상 퉁퉁 부어있는 경험 해보지 않으셨나요? 그만큼 신발은 내 발에 잘 맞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오늘 제가 가지고 있는 부츠와 제가 몇 가지 구매한 제품들을 소개해드리고 현재 판매되지 않은 부츠는 비슷한 제품을 찾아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런데 꼭 직접 신어보시고 판단해주세요. 제 발에는 편해도 여러분들 발에는 불편할 수도 있거든요. 부츠도 정말 다양한 스타일들이 있어서 저한테 잘 맞고 편하게 늘 신고 있는 아이들로 선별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부츠의 스타일을 찾는데 조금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담아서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첫 번째, 첼시 부츠. 첼시 부츠는 제가 겨울에 문신처럼 신는 아이예요. 굽이 낮은 부츠라서 편하고 어떤 룩에도 무난하게 잘 어울리거든요. 저는 블랙, 화이트 가지고 있었는데 화이트는 한국에 두고 와서 지금은 블랙 컬러만 가지고 있답니다. 블랙을 만약에 가지고 계신다면 화이트 컬러도 추천드려요. 어두운 컬러의 아우터에 포인트로도 잘 어울리고 밝은 아우터에도 정말 잘 어울리는 컬러랍니다. 비슷한 스타일로 애나더 스토리즈 제품 추천드려요.
So let's stop playing and see this through. Let me see those eyes.
In mine. Let me take you on a date tonight. Girl, let me love you like I do. 'Cause we both know it's true.
두 번째, 포인트코 싹 부츠예요. 싹 부츠는 발목까지 잡아줘서 스커트나 팬츠 모두 잘 어울려요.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은 스웨이드 소재의 블랙 컬러예요. 개인적으로 스웨이드 소재가 잘 늘어나서 발 모양이 예쁘지 않은 저에겐 좀 더 편하게 잘 신게 되더라고요. 앞코가 뾰족한 디자인이라 더 발목을 가늘어 보이게 만들어줘요.
See you feel it too. See you feel it too. Just say you feel it too. I see you feel it too. I see you feel it too. You're the one.
이 제품은 베이지 컬러의 싹 부츠예요. 애나더 스토리즈 제품인데요. 굽이 square 굽으로 편하게 신을 수 있어요. 이렇게 블랙, 베이지 두 가지 컬러로 출시되어 있는데 저는 블랙 컬러를 소장하고 있어서 베이지 컬러로 선택했어요.
Make it mine. I hope you know that this is true. My heart is racing at the thought of you. Let's make this last and take it slow. 'Cause I don't wanna waste a minute with you, I don't. Girl, let me love you.
세 번째, round toe 부츠예요. 라운드 모양의 부츠인 거죠. round 코가 좀 더 편하게 신게 되는 것 같아요. 발이 길쭉하신 분들이라면 포인트 코도 편하게 신을 수 있지만 발이 조금 둥근 편이거나 뭉툭한 편이시라면 이렇게 둥근 코가 조금 더 훨씬 편하실 거예요. 이 제품은 코스 제품인데요. 가죽이 굉장히 부드럽고 발을 확 감싸줘서 착화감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신어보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 지퍼 없이도 잘 들어가고 군더더기 없이 예쁘게 발 라인을 잡아주는 디자인이에요.
Just say you feel it too. Uh, yeah. Hey. Just say you feel it too. Uh, yeah. See you feel it too. See you feel it too.
네 번째, square toe ankle 부츠예요. 둥근 코가 귀여운 느낌이고 포인트 코가 길쭉해 보이는 느낌이라면 square toe는 그 중간인 것 같아요. 포인트 코처럼 발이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는데 포인트 코보다는 발이 좀 더 편해서 포인트 코가 불편하신 분들은 square toe를 선택하시면 좋아요. 이 제품은 자라 제품인데요. 자라도 제가 신어봤을 때 저렴한 슈즈는 좀 무겁고 조금 불편한 착화감이었는데 조인 라이프 라인의 슈즈는 가격대가 조금 나가지만 상대적으로 가죽이 부드럽고 무겁지 않아서 추천드려요. 블랙, 화이트 두 가지 컬러로 출시되었는데 저는 화이트 컬러로 선택해보았어요.
I can feel the heat when you're firing. I can hear the beat like a siren. I can feel it deep in my bones. Ooh, ooh, ooh. I feel good when you show me around. Yeah, I feel good while you're running. I feel good with your loving. Yeah, I feel good with your loving.
마지막 제품은 knee-high 부츠예요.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은 블랙 컬러고요. 어, 이천십육 년 겨울에 구입했던 제품인데 아직까지도 잘 신고 있어요. 이런 별다른 장식이 없는 슈즈들은 매해 계속해서 출시되고 있기 때문에 매해 꺼내서 신을 수 있답니다. 비슷한 제품으로 망고 제품 참고해주세요.
Around, you're around. I can't control my shakes, but that won't bring me down. I can feel the heat when you're firing. I can hear the beat like a siren. I can feel it deep in my bones. 'Cause I feel good when you show
이렇게 다섯 가지 스타일의 부츠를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슈즈의 toe가 어떤 스타일인지에 따라서 슈즈의 느낌도 다르고 착화감도 달라서 발이 가장 편한 슈즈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스타일로 구매할지 정하셨다면 마지막으로 내가 없는 컬러를 선택해주세요. 블랙 컬러가 없으시다면 블랙 컬러는 정말 잘 신으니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블랙 컬러가 있으시다면 화이트 컬러 추천드려요. 부츠를 고르실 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담아 저의 경험을 토대로 준비해 보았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슈즈는 착화감이 가장 중요하니 꼭 신어보시고 구매하시길 바래요. 오늘도 저의 이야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다시 만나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me. See you feel it too.